지난 3월 8일 월요일, 현지 시간 7일 주일에 이봉림 원장님 초청 중남미 랜선 은사 집회가 있었습니다. 몰도바 랜선 은사 집회 이후 콜롬비아 및 중남미 성도들의 요청에 의해 진행된 랜선 은사 집회는 중남미, 유럽, 미국, 캐나다 등 23개국 480여 곳에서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들이 동참했는데 각 나라별 방역 지침에 따라 성전과 각 가정에 모여 줌 라이브와 유튜브를 통해 참석했습니다. 특히 온두라스에서는 JBN TV를 통해 온두라스 전역 및 중남미 17개국에 송출하며 생방송으로 함께했습니다. 콜롬비아 만민교회 담임 장정현 목사의 사회로 집회가 시작되었고 콜롬비아 만민교회 찬양팀과 함께한 중남미 23개국 성도들의 충만한 찬양 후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해요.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세요.
강사 이봉림 원장님께서는 사도행전을 본문으로 말씀을 증거하셨는데 집중하여 경청하는 성도들의 모습에서 충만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그래서 나를 변화시키기를 원하면 나를 바라보셔요. 나는 부족한 자입니다. 아무리 안 되고 당장 따라가면 어디가 나아요? 세 사람 나오는 거야 하고 달려가니까 내 안에 기쁨을 잃지 않고 삽니다.
이어진 기도회 시간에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한 찬양과 회개 기도 후 사전 등록으로 접수된 17개국 445명의 환자들과 사모하는 성도들을 위해 강사 이봉림 원장님께서 권능의 손수건 기도를 해주셨는데
받기를 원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케 해주옵소서. 무릎병, 헤르메티스 아버지 성적 막혔습니다. 심장혈관 질환이 있습니다. 신연세 접수이고 사는 자가 되기도 하시고 기뻐하지 못한 내 맘 기뻐하는 자가 되기도 하시고 첫사랑의 충만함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받은 후 다발성 척추경화증, 우울증, 시력회복, 발뼈 골절, 척추 디스크, 헤르페스, 각종 통증 등을 치료받아 바로 간증을 전해왔는데 그 수만 해도 수십 명이었으며 지금도 계속해서 많은 참석자들이 간증을 전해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사고를 당해 오른쪽 발목이 골절되었습니다. 넘어진 날은 걷지도 못했어요. 발목뼈에 금이 갔거든요. 이봉림 원장님의 기도를 받을 때 뜨거움을 느꼈습니다. 원장님의 기도가 끝났을 때 제 발목은 좀 저렸고 점차 저린 증상이 풀렸으며 이제 더 편하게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만민을 위한 랜선 은사집회 소식을 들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매우 기뻐하였고 2주간 특별 다니엘 기도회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성령의 뜨거운 불을 체험하였다 고백하고 다양한 질병을 치료받아 간증하였습니다. 근본 은사집회는 팬데믹 상황 속에서 은혜를 사모하는 아메리카 대륙 만민의 성도님들에게 흡족하게 내리는 단비와 같이 은혜와 감사로 충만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목자님의 사랑으로 귀한 말씀 증거해 주시고 진액을 쏟아 은사집회를 인도해 주신 사랑하는 원장님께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환경과 조건에 상관없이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성도들의 뜨거운 사모함은 어느 곳이든 은혜의 단비로 응답되었고, 사모하는 성도들과 함께하는 우리 만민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또 한 번 하나가 되었습니다.
서울을 떠나 남쪽으로 한참을 달리다 보면 겨우내 입었던 갈색 옷을 벗고 초록색 옷으로 갈아입은 나무들이 계절이 바뀜을 말해주는데요. 어느덧 도착한 곳은 3월이면 산수유 꽃이 온 마을을 노랗게 물들이며 봄을 알리는 전남 구례 산수유 마을이랍니다. 시골집의 정겨움이 물씬 묻어나는 이 집에서 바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요, 순천 만민교회를 출석하고 있는 김문자 집사입니다.
수줍게 인사를 건네는 집사님의 미소가 아름다운데요.
그렇게 치료가 받아서 너무 행복해갖고 이제 그냥 진짜 들고 날 것 같고 그냥 너무 기뻐서 이제 내가 이걸 만민 매거진에 아니 교회에다가 간증을 올려야 되는데 싶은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좋으니까, 너무 행복하니까. 그래서 궁리를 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그래서 저기 광주만민교회 박형렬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내가 이거 저거 이렇게 간증을 좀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랬더니 서울에다가 전화를 해드릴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전화가 오신 거예요. <laughs>
김문자 집사를 이토록 기쁘고 행복하게 한 간증, 정말 궁금한데요. 날아갈 것 같은 행복함으로 가득한 그녀의 간증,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시골에 살다가 돈을 좀 벌어볼까 하고 서울을 갔어요. 그런데 여기 시골에서부터 많이 아팠기 때문에 팔다리가 아파서 겨우겨우 걸어다니고 걸어다니고 그랬거든요. 화를 끓이면 이렇게 몽우리가 생겨갖고 그게 커서 화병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남편이 속을 <laughs> 생겨갖고 이제 화병이 들어가고 미워만 했으니까 그게 병이 됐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시집 와서부터 오자마자 속을 새긴가요? 말도 못해요. 막 때리고 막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갖고는 종합병원에 가서 이제 진찰을 했어요. 진찰을 해봤더니 아무것도 없대요. 나는 막 먹지도 못하고 소화도 안 되고 얼굴이 새까맣게 기미가 껴갖고 있는데 병원에서는 아무것도 없대요. 나중에는 막 한 해 두 해 가니까 너무 막 아파서 이제 이대로 죽는가 보다 하고 이제 울었는데 딸 친구가 옆에서 엄마 저기 우리 만민교회 기도원에 가보세요. 거기 이러고 저러고 뭐 치료받게 뭐 이런 거는 하나도 말을 안 해주고 어쨌든 엄마 한번 찾아가 보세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택시를 잡아 타고 이제 만민교회로 가자고 이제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갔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고 그러니까는 혹시 미워하는 사람이 있냐고 그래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 미워하는 사람은 뭐 남편밖에 없잖아요. <laughs> 남편이 나를 속을 새긴가 이게 화병이 들었으니까. 그래갖고는
그래서 고맙다고 알 수가 있어요.
그때는 원장님이 막 이렇게 하루에 두세 번씩 이제 이렇게 다니면서 기도를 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저녁엔 다일철 하고 기도 날마다 받고 이제 열심히 이제 하다가 3일은 금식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3일은 이제 보식을 했어요. 근데 보식 끝난 날이 9일째 되는 날이 이제 어쩌다 보니까는 통증이 사라진 거예요. 다리가 통증이 사라지고 팔도 통증이 사라지고 또 여기 뭐야 뱃속에 뭐 그 큰 덩어리가 이만한 덩어리가 만져봤어요. 이제 그때 싹 사라졌어요. 또 여기 목이 꽉 맥혀서 항상 숨을 못 쉬었거든요. 껄껄거리고. 근데 목에서 뭐가 시원하게 쑥 내려가요. 막 쑥 내려가면서 뱃속에 있는 것까지 다 시원하게 뭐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회개만 하고 이제 막 그런 저기만 했는데, 아유, 치료를 해주셨네. 아이고 세상에 이게 뭔 일이야 하면서 막 그냥 이제 그때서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확인하고 나니까. 그 뒤로 지금까지 병원도 안 가고 약도 병원 약 가서 안 먹고 뭐 수술 한 번도 안 해보고 지금까지 그렇게 살고 있어요. 한 20년 거의 산 것 같아요. 서울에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어느덧 20년이 흘렀고 자신이 체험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시골집에 있는 남편과 가족과 함께 나누고 싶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서 이제 내가 이렇게 이제 좀 건강해지고 이렇게 또 좋아지고 믿음도 좀 좋아지니까 아 이제 남편도 잘 보살피고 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그렇게 마음을 먹고 내려왔어요. 오자마자 저 순천 교회가 그때 또 딱 생겼어요. 교회를 이제 열심히 이제 또 막 다녔죠.
교회까지 1시간 이상 걸리는 먼 거리였지만 지교회가 세워져 다닐 수 있다는 것, 그것이 감사할 뿐이었습니다.
그 후로는 이제 2020년도 와서는 이제 마음이 조금 더 뜨거워지더라고요. 우리 목자님께서 그렇게 영으로 언영으로 들어가라고 항상 그런 말씀을 막 우리가 들었잖아요. 어찌거든 목자님 말씀대로 내가 영으로 들어가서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제 더 뜨겁게 기도하자. 다니엘철야마다 이제 주로 이제 기도를 그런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근데 작년 초에부터 이제 무릎이 이제 초에부터 이제 이 무릎이 안 오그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여름쯤 되니까 이제 통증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무릎에 이제. 그러더니 이제 이 혹은 주먹만 했어요. 뒤에가. 이제 다리가 오그라지지 않아서 이제 그게 불편해갖고 이제 항상 이제 일을 해도 이제 불편했죠. 그랬는데 통증이 있다 보니까 또 다리도 조금 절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올 2021년 1월 달에 이제 아들이 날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당장에 또 교회 뭐 저 병원을 데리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검사를 하니까는 무릎 관절이 시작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원장님? 이거 이제 약 먹고 얼마 치료 받으면 낫느냐 그랬더니 낫기는 몰라요. 평생을 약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요. 그래서 나는 이제 약을 한 이틀 먹었는데 철야는 막 시작됐어요. 이제. 네, 작정 철야가 이제 시작됐어요. 근데 이제 다니엘 철야 시작할 때도 아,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뭐 또 기쁨이 되는 게 없을까 하고 이제 조금 이제 찾아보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가 가장 이쁜 옷을 이제 챙겨서 예쁘게 입고 아버지한테 기쁘게 해드려야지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시작했어요. 기도를 시작하는데 갑자기 생각하는 거예요. 어? 내가 왜 약을 먹고 있지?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약을 먹지? 아니지. 내가 평생 약을 먹지도 않고 살았는데 그리고 이제 딱 끊었어요. 끊고는 이제 막 끊자마자 이제 기도를 하는데요. 막 은혜가 폭포수 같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막. 근데 원장님이 또 엄청 감동함 속에서 은혜 속에 막 해주셨잖아요. 근데 원장님의 그 감동과 은혜가 막 나한테로 막 오는 것 같아요. 막 딸려오는 거예요. 막. 그러다가 막 하다 보니까 어쩌다 저쩌다 보니까 두 주가 돼버렸어요.
두 주가 됐는데 당회장님 책자 저서를 2주 만에 10권을 그냥 다 완독을 해버린 거예요. 나도 모르게 다 해버렸어요. 막 그렇게 감동 속에서 했어요.
원수마귀 사단이 진리만 원수마귀에 속한 비진리 무대로 가게 되죠. 실제로 세상.
그 속에 있는 말씀 하나하나가 얼마나 그렇게 보아들 같이 다 내 마음속에 다 들어오는지요. 그렇게 빨리 읽어도 다 내 마음속에 다 들어왔어요. 막 그렇게 10권을 다 읽고 둘째 주 마지막 토요일 날 어쩌다 보니까는 다리가 통증이 사라졌어요. 어머, 통증이 사라졌네. 그러고는 또 이제 또 만져봤어요. 이제 그래서 이렇게 만지니까 혹이 또 없어졌어요. 근데 왜, 어머, 아무 이상이 없네. 이제 또 다리도 이렇게 쭉 펴졌어요. 그래갖고는 어머야, 치료받았네. 어머, 어머, 하나도 안 아프네. 오, 어쩐 일이 돼. 감사해요. 어머, 진짜 감사해요. 쭉 펴졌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해요. 나는 치료달라 소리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그냥 나 이제 빨리 이제 영으로 들어가야 되고 이제 버릴 거 다 버리게 되시고 아버지 나라를 위해서만 기도를 많이 했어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당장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많이 기도했어요. 근데 지금 아무 증상은 없고요. 너무 좋아요. 앉아서 막 꼬불치고 해서 하나도 안 아프고요. 또 제가 이렇게 계단을 내려갈 때 뒤가 땡기고 막 그랬는데 그 땡기는 것도 싹 없어졌어요. 완전히 깨끗해져가지고 너무 행복하고요.
지금은요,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고요. 통증도 없고요. 굉장히 좋아요. 감사합니다.
먼저 찾아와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변함없이 기도하고 순종했을 뿐인데 늘 넘치는 은혜로 채워주시니 더욱 감사하기만 합니다.
저는 주로요, 무엇이 감사하냐면 내가 치료받은 것도 물론 기쁘고 감사하지만 당회장님 천국 책, 천국 상하를 읽으면서 목자의 성이 그렇게 아름답게 아버지가 배려해 놓으신 것을 생각하 내가 얼마나 기뻤는지요. 말도 못하게 울었어요. 말도 못하게 너무 기뻐서요. 그렇게 치료가 받아서 너무 행복해갖고 이제 한 주 동안은 이제 나중에 한 주간은 이제 두 권을 더 읽고요. 똑같은 건 아니고 여러 책이 많으니까 계속 다음 거 다음 거 또 읽고 그런데 지금 한 16권째 읽고 있어요. 합해서.
어느덧 70을 훌쩍 넘긴 나이지만 늘 건강하고 씩씩하게 살아가는 김문자 집사. 자신의 삶이 항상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기 때문이라 고백합니다.
그리고 조금은 외진 시골집에 홀로 살고 있지만 전혀 외롭지 않은 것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함께 하시고 사랑하는 당회장님의 말씀이 늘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치료해 주신 아버지께 영광 돌립니다. 모든 것이 다 아버지 주님 목자의 축복 속에서 이렇게 지킴받게 되었고 아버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